안녕하세요.
Let's go.
오늘은 웅자와 필이의 가리왕산 도전!
가리왕산
아, 이거 이상한가? 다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웅자.
필이.
오늘은 우리가 웅자와 가리왕산 이야, <laughs> 가봅시다.
필이의 도전!
Let's go!
우후, 우후.
자, 가리왕산 이제 출발하겠습니다.
뱀바지 하려나.
뱀바지? 갑시다.
뱀아, 우리가 왔다. 뱀뱀.
자, 오늘은 또 어떤 일이 벌어질지 같이 올라가 봅시다.
오, 정글이야, 정글.
가리왕산은 이끼로 유명한 산이죠. 그래서
완전 정글입니다.
이 산을 갈 때에는 제일 준비를 해야 될 게 무엇이냐 라고 했을 때, 정글이에요.
정글, 정글이야.
길이 아이고 정말 다듬어지지 않은 그런 원시림 같은 그런 모습이네요. 야, 지금 올라가는 길이 물소리가 너무 찰랑찰랑찰랑 들려서 너무 좋아요.
뱀이다.
그쵸, 저렇게 장난치다가 진짜 뱀 나오면 큰일 납니다. 아시죠? 장난은 치지 말자. Oh my god. 보십시오. 저 위로 쭉 올라가야 되는 오르막입니다.
90도야, 각도가. 와,
와, 형님 죽을 것 같아요.
죽었어, 죽었어. 90도야.
야, 장난 아닙니다. 자, 올라가 보시죠. 아, 차차차차. 우와. 또 이제 슬슬 숨도 차고요. 으짜. 그러나 저 위에 올라가면은 또 다른 희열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 거라 믿사옵니다. 손필 형님, 어때요?
아, 힘들어.
아이고, 나도 힘들어. 야, 우리 올라온 지 한 20분밖에 안 되는 것 같은데 왜 이렇게 힘들죠?
야, 너무 가팔라.
그러게, 시작부터 너무 힘들게, 예? 가파르게 올라가는 가리왕산입니다.
1500m가 높긴 높구나.
그죠? 그래도 우리가 이 발심사 코스를 통해서 올라가기 때문에 딴 쪽에서 올라오는 것보다 최단 코스로 가는 아주 시원한, 아무튼 편한 길이라고 생각하고 올라가겠습니다.
진짜로 아까 올라올 때 보니까 차를 주차할 곳이 한 6곳? 7곳 정도 있는데, 야, 저희가 7시 20분 도착했는데 주차할 자리가 없더라고요. 그러면 다른 분들은 더 일찍 왔다는 얘기 아니야. 와, 대박이에요. 모두 새벽 4시에 출발해 가지고 온 건데, 와, 대단합니다. 어쨌든 우리도 가리왕산 정상을 향해서 직진하라. Let's go! 오, 현필형님, 길이 뚫리고 있어요.
돌진! 야, 뭐야 이거.
자, 자자자자자.
야, 힘든 언덕을 올라오니까
여기,
평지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여기 맞네. 짜잔.
와, 뭐야, 여기 운동장이잖아.
오, 여기가, 오, 광산골. 자, 우리가 가야 될 방향은 현필형님, 저 뒤에 보이는 저쪽, 저 길로 올라갈 예정입니다.
응? 어디야? 돌계단? 죽었다. 죽었다.
이쪽 길로 쭉 올라가시면 가리왕산이 나옵니다. 거기에 쭉 가시면 피리 형님도 나옵니다.
아유, 죽겠다.
자, 우리의 산행은 이제 시작입니다. 앞으로 더 멋진 모습으로 봄나게 올라가 봅시다. 갑시다.
스키가 없었으면 죽을 뻔했다.
가보자. 삼남봉토라고 합니다. 오.
그것이 무엇이냐 하면, 그것이 무엇인고 하니,
자, 우리 피리 형님의 절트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명 부탁드려요. 산삼의 주산지를 보호하기 위하여 설치한 표석입니다. 산삼을 아무렇게나 캐가지 못하게 나라에서 비석을 세워서, 초석을 세워서 미연에 주의를 주는 표지판인 겁니다.
아, 그렇습니까?
끝.
자, 아유, 가리왕산, 그렇게 힘들다 그러더니 말이야.
끝. 힘들어, 힘들어.
에? 한 5분 걷고 5분 걷고 뭐 평지 나오고 뭐 쉬운데 뭐.
난 힘들어. 난 힘들어.
아이, 뭐 이 정도 갖고 그래요. 애들 껌이지. 자, 얼마나 또 험난한 길이 나올지 모르겠지만 아직까지는 걸을만 합니다.
또 올라간다. 또 올라간다.
아, 이 정도 가지고 왜 그래요? 남자답게 가는 거야.
아휴, 죽겠는 거야.
오케이. 아하.
뭐 있겠어? 가는 거야. 와, 좀 아쉬운 건 지금 이 view가 뒤에가 보일 듯 말 듯 하면서 하나도 안 보여. 야, 정말 되게 멋있을 것 같은데, 자, 그 순간을 기다리며 우리가 계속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글이야, 정글.
자, 웅자와 필이가 간다!
간다!
다시 다시. 웅자와 필이가 간다!
간다! 바람은 왜 이렇게 많이 불어?
가리왕산이니까 여러분들에게 보여주고 싶은 view가 있는데, 자, 보십시오. 아무것도 안 보여. 헤헤헤헤, 내 얼굴을 보고 싶어졌지. 여기도
정글이야, 정글.
사부작 사부작. 뭐 가리왕산 누가 힘들다 그랬어. 너무 편합니다. 에? 동네 뒷산 가는, 뒷길 가는 그런 느낌입니다. 야, 발심사에서 오는 이 길 너무 좋습니다. 역시 웅자와 함께라면 즐겁다. 자, 형님도 필이와 함께라면.
괴롭다. 인생의 내리막길은 괴로운데 산행의 내리막길은 행복하네요.
<laughs> 그 갑자기 뚱딴지 같은 소리요?
아,
아무 말이나 막 떠드는 거요?
뚱딴지와 함께라면
아, 진짜 웅자와 함께라면이라니까 왜 그러시오? 그러면 안 돼요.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안 다쳤다. 어? 오늘도 웅자가 또 한 건 한 건가요? 야, 여러분을 또 속였습니다. 예. 역시 웅자와 함께라면 즐겁다. 가자.
뱀이다. 아니,
오, 앞에 멋진 나무가 하나, 쓰러진 나무가 하나 있네요. 야, 자, 한번 보실게요.
딱따구리 나무다.
자, 보십시오. 어머, 나무에 구멍이 뿅. 자, 이렇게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안녕하세요. 선필과 웅자입니다. 잘 보이시나요?
자,
드디어 이정표가 나왔습니다.
드디어 나온대.
얼마나 남았을까요? 자, 우리 다 같이 보시죠. 자, 선필 형님 일로 오세요. 자, 여기는 마황치 삼거리. 자, 가리왕산 정상까지는 몇 미터? 800m 남았습니다.
800m.
자, 가리왕산으로 고고!
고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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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대단합니다. 우리나라 사람들. 자, 이거 보시겠습니까? 와, 요렇게 세웠어요. 요렇게. 예? 와, 선필 형님, 여기다 하나 얹어봐. 자, 우리 선필 형님 무너뜨릴지 세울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빠르게 해주세요. 빠밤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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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빠. 아, 오, 나이스.
세웠다.
자, 우리 강산의 식구들과 모든 산을 좋아하는 모든 분의 건강을 기원하면서 계속 올라가 보겠습니다.
소원 빌어요.
Go go!
갑시다, 갑시다.
자, 지금 보이시죠? 정상의 날씨가 지금 이렇습니다. 아무것도 안 보이는, 우리 둘밖에 안 보여요. 럴수 럴수 이럴수.
오늘은 신선이 되려 하는 거야.
뭐,
구름 위로 사라지는 거야.
알겠습니다. 저 나무가 뒤에 보이시죠? 사라지고 있습니다. 그만큼 지금 안개가 엄청나게 끼고 있어요. 야, 정상의 바람은 엄청나게 셀 것 같습니다. 어쩌면 좋노. 나 이거 하나 덜렁 입었다 아이가. 아이 추워. 웅자에게 옷을 하사해 주소서. 싫음 말고. 마리아 방구야. 빵꾸똥꾸지. 70년대 유행어를 남발했습니다. 역시 나는 아저씨야. 어떡하면 좋아.
우리 조카 애들이 나한테 자주 하던 말인데, 산초 빵꾸 똥꾸 그랬는데,
아, 이제 정상까지 찍었다.
그놈들이 이제 다 커갖고 결혼했어.
오, 그러게. 여러분, 저 이게 뭔가요?
철쭉이자 철쭉.
철쭉? 지금 6월인데?
진달래 지고.
6월에 철쭉? 우와, 자, 대단한데요?
야,
지금 6월에 철쭉이라 장난 아닙니다. 보십시오. 아, 철쭉 반지예요. 그리고 웅자가 바람에 날아갈 것 같아요. 아, 될 것 같다. 골부리 하나 잡았습니다. 다 왔나 보다, 여러분. 다 왔나 봐. 저 앞이다. 자, 이렇게 보시죠. 자, 웅자와 함께라면 너무 예쁘다.
졸려. 이제 정상을 50m 앞 남겨놨습니다. 자, 우리 정상을 보면서 한번 가볼까요? 마지막 정상을 향해 올라가고 있습니다. 자, 무엇이 나올까? 저 바람에 엄청납니다. 자, 우리 선필 형님. 자, 우리 선필 형님. 자, 앞에 가고 있습니다. 자, 정상을 지금 몇십 미터 앞에 놓고, 자, 어떤 모습으로 맞아줄지 기대가 됩니다. 오! 우와! 가리왕산에 왔습니다. 그러나 이게 뭡니까? 우와! 오, 이 바람 장난 아닙니다. 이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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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늘 뒤집어 서야 될 것 같아요. 날아갈 것 같습니다. 으쌰, 으쌰. 와, 됐습니다. 우와! 가리왕산에 도착했습니다. 와우! 우리가 가리왕산에 왔습니다. 미리 형님과 웅자가 왔다. 야! 자, 아쉬움이 가득한 가리왕산을 뒤로하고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십시오. 아무것도 안 보입니다. 제 눈에는 습기가 생겼습니다. 우와, 저 가리왕산 정말 바람이 너무 더욱더욱 세지고 있습니다. 어쩜 좋아. 다음을 기약하며 저희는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미령님도 안녕. 가리왕산이요 안녕.